안녕하세요, 한상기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는 마세라티 그레칼레 폴고레입니다. 그레칼레에도 폴고레 전기차 버전이 추가가 됐어요. 그러니까 마일드 하이브리드와 내연기관, 전기차까지 추가가 되면서 라인업이 좀 더 강화가 됐어요. 그란투리스모의 경우에는 팔백 볼트 시스템이 탑재가 되는데 그레칼레 폴고레는 사백 볼트 시스템이 적용이 됐어요. 일 회 충전으로 가능한 주행거리는 삼백삼십삼 킬로미터고요. 가격은 일억 오천만 원이고 프로모션 기간에는 일억 이천만 원대입니다. 외장 디자인은 그란투리스모 폴고레처럼 내연기관과 거의 차이가 없어요. 그러니까 외부 디자인 디테일에서 전기차임을 알 수 있는 요소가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그릴을 포함한 전면은 전형적인 마세라티의 디자인이고요. 그러니까 이 그릴이 보닛보다 안쪽으로 좀 깊이 원을 그리면서 들어가 있잖아요. 이거는 마세라티 특유의 디자인인데 그레칼레 폴고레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이거 역시도 그란투리스모 폴고레와 비슷한데 외장에서 차이를 보이는 게 바로 이 측면에 붙은 폴고레예요. 그러니까 이 펜더에 폴고레 배지가 붙었죠. 그레칼레가 나온 지가 좀 됐잖아요. 근데 여전히 이 측면의 비율은 참 스포티한 것 같아요. 전기차에서는 그렇게 크게 의미가 없지만 기본적으로 그레칼레가 또는 브랜드가 뒷바퀴 굴림 베이스잖아요. 그래서 이 측면에서 보면은 무게중심이 뒤쪽에 실린 것 같은 그런 느낌이죠. 참고로 충전구는 이게 그냥 다 수동이에요. 그러니까 가격을 생각을 하면은 이런 충전구가 수동인 거는 좀 아쉬운 부분이죠. 후면의 디자인도 내연기관과 그렇게 큰 차이를 보이지 않고요. 요즘에 많은 차들이 그렇듯이 앞쪽보다는 이 뒤에서 봤을 때 넓은 전폭이 더 두드러지는 그런 디자인입니다. 그리고 그레칼레는 요즘에 트렌드에서는 좀 굉장히 드물게 요즘에는 그 앞뒤로 길게 포지셔닝 램프가 많이 들어가잖아요. 근데 이 차는 그건 없어요. 범퍼 하단에도 디퓨저 룩이 적용이 되는데 좀 고성능 모델처럼 또는 내연기관처럼 아주 그렇게 과격한 디자인은 아니고요. 양쪽에 이제 머플러가 필요가 없잖아요, 전기차는. 근데 머플러를 연상시키는 그런 장식이 남아있긴 합니다. 타이어는 굿이어의 이글 투어링, 사이즈는 앞이 이오오에 사십오 알 이십, 뒤가 이구오에 사십 알 이십입니다. 이 차의 출력에 맞게 타이어 사이즈도 꽤 크기도 하지만 앞뒤 타이어 사이즈를 좀 달리한 게 눈에 띄죠. 예, 실내 디자인이나 내장재 역시 일반 그레칼레와 동일합니다. 전에 그레칼레 시승기에서 말씀을 드린 것처럼 예전에 마세라티와는 달리 그레칼레 에스유브이 라인업에서는 엔트리 모델이잖아요. 그리고 엔트리 모델도 평균적인 소재가 좋아졌어요. 예를 들어서 대시보드 쪽에 이런 적용된 가죽을 만져보면은 이게 좀 두터운 가죽이 적용이 됐고 좀 굉장히 푹신하죠. 사실 요즘에는 고급 브랜드라고 해도 이런 내장재가 단단한 경우가 이제 군데군데 있는데 이 차는 평균적으로 고르게 내장재가 푹신한 편이고요. 다만 요즘에는 또 와이드 디스플레이가 많이 쓰이는데 큰 사이즈에 그거에 비하면은 이게 디스플레이 자체가 그렇게 크지 않다 보니까 딱 실내에 탔을 때 뭔가 좀 되게 화려하다 그런 느낌은 좀 덜해요. 스피커 커버 같은 경우에는 플라스틱인데 이제 이 부분 같은 경우는 좀 굉장히 좀 단단하고요. 근데 그란투리스모보다는 이 스피커 커버 디자인이 좀 한결 좀 낫네요. 전체적으로 소재가 좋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또 안 그런 부분도 있어요. 예를 들어서 필러에 적용된 부분은 이거는 스웨이드예요. 근데 이 위에 천장 같은 경우에는 이건 스웨이드가 아닙니다. 그러니까 스웨이드 룩으로 보이는 비슷하게 색깔을 맞추긴 했는데 이건 스웨이드가 아니고요. 그래서 여기랑 여기랑 좀 차이가 굉장히 많이 나죠. 모니터는 십일 인치가 적용이 됐고요. 요거는 요즘에 마세라티 그란투리스모 포함해서 같이 쓰는 그런 모니터죠. 지금 보시는 게 홈 화면이고요. 그러니까 이 홈 화면에서 측면에 보시면은 미디어라든가 또는 내비게이션, 전화, 차량, 그러니까 자주 사용하는 메뉴를 이렇게 꺼내놨고요. 그러니까 여기서 자주 사용하는 메뉴로 이렇게 한 번에 갈 수가 있죠. 내비게이션은 빌트인 티맵이 적용이 됐고요. 이걸 내리면은 여기에 그러니까 자주 사용하는 그 단축키도 여기다 있어요. 예를 들어서 surround view 카메라의 경우에는 그러니까 이게 전체적으로 이것도 그란투리스모와 거의 같은데 면적이 큰 건 좋은데 그러니까 화질 자체가 그렇게 좋은 편이 아니고요. 지원되는 앵글도 그렇게 많지가 않죠. 사실 요즘에는 쓰리디 around view도 이제 굉장히 좀 흔한데 이제 그거에 비하면은 이런 around view 카메라의 경우에는 좀 부족하죠. 차량으로 들어가면은 크게 여섯 가지 탭이 있는데 일단 My Car를 누르면은 여기서 타이어 공기압이라든가 이런 정보가 보여지고, 전기 차량의 경우에는 그러니까 전기차와 관련된 예를 들어서 전원 흐름이라든가 주행 기록, 트립 컴퓨터죠. 그리고 스케줄, 에이씨 충전 레벨, 최대 배터리 레벨, 이거를 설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퍼포먼스로 들어가면은 전기 모터와 토크의 그 순간적인 힘을 실시간으로 보여주고요. 드래그 레이스라든가 오프로드 같은 메뉴도 있죠. 액세서리 게이지고요. 그러니까 배터리 레벨은 흔한데 이제 배터리 온도를 전기차에서 또는 십이 볼트 배터리까지 보여주는 거는 좀 드물죠. 그리고 드라이브 모드로 들어가면 여기서 그러니까 말 그대로 현재 드라이브 모드를 보여주고, 앱으로 들어가면은 이런 메뉴가 나오는데, 그러니까 요즘에 나온 차로서는 그러니까 안쪽에 있는 그 컨텐츠 자체가 아주 그렇게 많은 편은 아닙니다. 센터 fascia의 디자인은 그란투리스모와 동일합니다. 그러니까 모니터와 그 아래 보조 모니터 사이에 이렇게 P, R, N, D, 그러니까 기어 selector가 있죠. 요즘에는 그 버튼 타입의 기어 selector가 거의 없는데 마세라티는 아직까지 버튼 타입을 사용을 하고 있고요. 그 아래쪽에는 사실은 공조장치보다도 뭐 여러 가지 그 제가 위에 있는 모니터는 컨텐츠가 좀 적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러니까 뭔가 반반씩 분산한 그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양쪽에 보시면은 시계라든가 시트, 오토, 그리고 ambient light 또는 차고 조절까지 있고요. 예를 들어서 시계 같은 경우에는 이 위에 아날로그 시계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시계, 나침반, 페달, 그리고 G미터, 이거를 선택을 할 수가 있는 거죠. 무드 조명은 총 세 가지고요. 그러니까 요즘에 나온 차로서는 무드 조명의 이런 수가 좀 적은 편이고, 높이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오프로드와 오프로드 원, 투, 노멀, 에어로를 선택을 할 수가 있고, 물론 주행할 때 이제 자동으로 조절도 되죠. 그 아래쪽에는 추가적으로 수납 공간이 있고요. 여기도 수납 공간인데 이게 이렇게 한쪽을 열면은 그러니까 양쪽이 다 이렇게 열리는 그런 방식이죠. 그러니까 여기가 용량 자체가 그렇게 큰 건 아닌데 뭔가 그 물건을 놔두기가 좋은 것 같아요. 이거는 왜 유에스비는 이게 뭔가 떨어졌네요. 참고로 유에스비 단자는 A타입과 C타입이 각각 하나씩 있는데 요즘에 이제 A타입을 보니까 약간 좀 올드해 보이긴 하죠. 센터 콘솔 박스의 용량은 차 크기를 생각을 하면 적당한 편이고요. 이 안쪽까지 이렇게 부드러운 소재로 마감을 했습니다. 보통 고성능 차들은 운전대가 스포티하잖아요. 이 차 역시도 차 크기 대비해서 운전대의 사이즈가 좀 작고 주로 잡는 부분에는 좀 얕게 펀칭까지 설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주로 잡는 부분은 확실히 그립이 조금 더 좋긴 해요. 그리고 스포크에는 굉장히 좀 오밀조밀하게 버튼들이 모여 있고요. 양쪽에는 이제 드라이브 모드가 있고요. 왼쪽에 있는 파란 버튼은 시동 버튼이에요. 계기판도 풀 디지털이고요. 드라이브 모드에 따라서 이렇게 디자인이 바뀌긴 하는데 그 디자인 자체가 아주 그렇게 많이 바뀌는 편은 아니고, 그리고 요 가운데 부분에서는 트립 컴퓨터와 속도계, 지도, 그러니까 여러 가지 정보가 표시가 됩니다. 브랜드의 성격이나 출력에 맞춰서 시트의 쿠션도 같이 비례를 하는데 이 차 역시 시트가 꽤 단단합니다. 그러니까 시트가 얇은 건 아닌데 쿠션 자체가 뭔가 좀 얇은 느낌? 그 정도로 시트가 좀 단단해서 딱 앉기만 해도 뭔가 스포츠카를 타고 있는 것 같은 약간 그런 느낌이죠. 이 시트는 좌우를 지지하는 기능성도 괜찮은 편이고요. 참고로 시트의 앞부분은 이렇게 수동으로 연장을 할 수도 있습니다. 유리는 당연히 네 개 모두 다 원터치가 적용이 됐고요. 요즘에 나온 차로서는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그 하이 글로시가 조금 많은 편이죠. 그러니까 모니터 주변과 도어 트림 쪽에도 하이 글로시가 적용이 됐고요. 도어 오픈은 버튼식이 적용이 됐습니다. 근데 이 하단에 이렇게 수동으로 열 수 있는 레버가 따로 있죠. 이 열의 거주성도 내연기관과 거의 같습니다. 제가 앉으면은 무릎과 앞시도 사이에 주먹이 두 개 정도가 들어가고요. 그래서 무릎 공간 자체는 그냥 평범한데 이 차가 밖에서 보는 것과는 달리 헤드룸에 여유가 있어요. 그러니까 주먹이 하나가 들어가고도 조금 남습니다. 대부분의 차들처럼 이 차 역시도 일 열보다 이 열 시트의 그 포지션 자체가 높은 편이고요. 쿠션은 거의 비슷할 정도로 단단해요. 그리고 많은 유럽 차들이 그렇듯이 등받이는 거의 구십 도로 서 있고요. 조절은 안 됩니다. 이 열 승객을 위해서는 여기에 별도의 공조장치가 있고요. 이 아래쪽에도 유에스비가 A타입과 C타입 각각 하나씩 있어요. 이 열 같은 경우도 도어 오픈이 버튼식인데 일 열과 달리 따로 그 수동으로 열 수 있는 레버는 없네요, 여기는. 참고로 이 열 시트는 이 측면에 레버를 당겨서 이렇게 접을 수가 있고요. 그레칼레가 밖에서 볼 때 뭔가 좀 두꺼워 보이는데 실제로 트렁크를 열었을 때 이 양쪽에 펜더 있잖아요. 이게 되게 두껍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들어가는 입구의 그 폭 자체가 아주 그렇게 넓은 편은 아닙니다. 그리고 이 바닥에 커버를 열면은 여기에 따로 수납 공간은 없어요. 뭐 쓸 수는 있지만 아주 얕은 수납 공간이 있고, 그리고 트렁크에서도 이렇게 레버를 당겨서 이 열 시트를 접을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이 열 시트까지 접으면은 공간을 좀 더 활용을 할 수가 있긴 한데, 조금 전에 말씀을 드린 것처럼 이 측면 벽이 있잖아요. 이게 되게 두꺼워요. 심지어 뭔가 이 열 시트 쪽으로 갈수록 더 안쪽으로 들어온 느낌이어서, 그러니까 이 열 시트를 접어도 공간 활용성이 아주 그렇게 좋진 않습니다. 그란투리스모 폴고레처럼 이 차 역시도 최대한 내연기관의 감성을 구현을 했는데, 예를 들어서 시동을 걸 때 이렇게 어 진짜 시동이 좀 걸린 것처럼 붕 하고 배기음이 뒤에서 붕 하고 들려오잖아요. 이렇게 심지어 배기음도 그 정확히 보통 이제 내연기관의 고성능 차들처럼 뒤쪽에서 들려오는데, 이렇게 보면은 확실히 그 브랜드의 아이덴티티에 맞춰서 최대한 내연기관의 감성을 내려고 어 노력을 한 것 같아요. 어쨌든 이렇게 정차 시에 어 정숙성은 다른 전기차와 동일합니다. 전기차로 가면은 그런 소리나 이런 쪽에 있어서 이제 감성을 차별하기가 힘든데, 그러니까 가상으로 배기 사운드를 만들긴 했지만 이런 뭐 정차 시에 그런 소리나 이런 거는 오히려 이제 조용하니까 더 좋아할 수도 있고요. 그레칼레 폴고레의 최고 출력은 오백오십 마력이고요. 그러니까 이 그레칼레의 사이즈를 생각을 하면은 충분 이상의 힘이죠. 일단 시승 소감은 가솔린보다 승차감이 좋다입니다. 요즘에는 뭐 대부분의 브랜드가 내연기관보다 전기차의 뭔가 혜택을 좀 더 주고 또는 승차감도 더 좋고, 그런데 어, 이 차 역시 마찬가지예요. 기존에 탔던 그레칼레 가솔린 모델과 비교하면은 이 차가 일단 기본적으로 엔브이에이치에서 좀 더 강점이 있어요. 그러니까 정차 중이라든가, 그러니까 시동을 걸 때는 그 배기음 같은 부항하고 가상 사운드가 있지만, 천천히 주행을 할 때는 이런 소리가 훨씬 적잖아요. 진동도 없고. 근데 그렇다 보니까 이제 거기에서 오는 그 승차감의 이점이 있죠. 일반 가솔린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천천히 가속을 하잖아요. 그러면 기본적으로 이제 가는 진동이 있는데, 이 차는 이제 그런 게 거의 없으니까 아주 없는 건 아니에요. 약간 있습니다. 이게 아마 인위적으로 그 가는 진동을 뭔가 재현을 한 게 아닌가 싶은데, 왜냐하면 이렇게 천천히 가속을 하잖아요. 그러면 아주 약하게 운전대로 이 진동이 느껴지는데, 이게 약간 내연기관의 그런 감성을 이렇게 약간 좀 떨림으로 구현을 한 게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일상 주행에서 자주 사용하는 모드는 max range인데, 그러니까 max range는 일반 전기차로 치면 에코 모드에 해당이 되죠. 이거는 그란투리스모 폴고레와 동일한 건데, 그러니까 출력이 제한이 되고 따라서 최고 속도도 백삼십까지밖에 안 나가요. 그렇다 보니까 이제 가장 연비에 또는 전비에 유리한 그런 모드죠. 그래서 지금처럼 max range에서 드라이브 모드를 이렇게 지티로 바꾸면은 주행거리가 이제 깎입니다. 이백오십칠에서 이백오십으로, 스포츠로 바꾸면은 이백사십삼으로, 그러니까 정확히 얘기했죠. 칠 킬로미터씩 깎이네요. 근데 어, 드라이브 모드에 따라서 주행거리의 차이가 아주 그렇게 많이 나는 건 아니고요. 처음에 말씀을 드린 것처럼 그레칼레 폴고레는 승차감이 일반 그레칼레보다 좋은데, 그러니까 그런 진동이나 소음에서 좀 더 유리하기도 하지만 뭔가 하체 느낌도 좀 더 탄력이 있습니다. 약간 좀 탱탱 튀는 감각이라고 표현할 수도 있는데, 그러니까 좀 더 그 뭐라 그럴까, 그 푹신하게, 그러니까 엄밀히 보면 이 차가 차가 푹신한 건 아니에요. 내연기관에 비하면은 뭔가 좀 더 그 푹신하게 충격을 감싸주는 그런 느낌이 있는데, 이 차 놓고 보면은 이게 단단이나 딱딱보다는 탱탱하다, 그런 표현이 좀 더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하체가. 그러니까 시트 같은 경우에는 쿠션이 좀 단단한 편인데 하체는 단단보다는 약간 좀 탱탱에 좀 더 가깝고요. 그리고 이 시트가 아무래도 일반 시트가 아니라 좀 더 스포츠, 그러니까 이 차가 약간 좀 희한한 게 그란투리스모는 차의 성격상 이 차보다 좀 더 어, 스포츠 지향이잖아요, 훨씬. 근데 그 차보다 오히려 시트가 좀 더 스포티합니다. 그러니까 되게 좀 몸을 타이트하게 잡아줘요, 양쪽 모두. 어쨌든 이 시트의 착좌감 때문에 차에 앉자마자, 그러니까 운전을 안 해도 뭔가 차가 좀 되게 스포티하다, 네, 그런 느낌이 들고요. 운전을 하면은 이것도 이제 마세라티의 그 전통화도 같은데, 옛날에 나왔던 뭐 기블리 같은 경우도 차에 타면은 그 망아지 뛰듯이 막 이렇게 막 위아래로 막 들썩들썩 하고 그렇거든요. 이 차도 그렇습니다, 느낌이. 물론 아주 그 그렇게 예, 구십 년대 나온 차처럼 막 그렇게 되게 망아지 뛰듯이 하는 건 아니지만 뭔가 느낌 자체는 비슷해요. 드라이브 모드를 max range에서 지티로 바꾸면은, 그러니까 지티가 노멀에 가까운데, 어, 보통 에코에서 노멀로 또는 스포츠로 바꾸면은 그만큼 powertrain이 반응이 빨라지잖아요. 이 차 역시 마찬가지고요. 그리고 반응이 빨라지기도 빨라지는데, 예를 들어서 풀 악셀 했을 때 이게 max range와 그 차이가 좀 많이 나죠. Max range 같은 경우는 말 그대로 이게 제한이다 보니까 조금만 밟아도 좀 있으면 이제 끝나는데, 그거보다는 훨씬 더 힘있게 쭉 올라갑니다. 이 차가 측면 실루엣을 보면은 상당히 좀 납작해 보이는데 실제로는 시트 포지션이 높은 편이에요. 그러니까 이 차가 마칸과 함께 측면 실루엣이 되게 스포티하잖아요. 진짜 되게 쿠페 같고. 그래서 시트 포지션도 에스유브이 치고는 막 되게 낮겠다 싶은데 막상 차에 타면은 이 포지션을 가장 낮게 해도 약간 좀 껑충합니다. 그래서 전방의 시야는 꽤 잘 보이고요. 양쪽 사이드 미러도 사각지대가 거의 없고 그렇습니다. 전기차는 회생제동 레벨에 따라서 주행 느낌이 좀 달라지는데, 이 차는 기본적으로 회생제동이 D고요. 여기서 왼쪽 paddle shift로 조절을 하면은 디 원, 투 이렇게, 그러니까 디 투까지 하면은 이게 이제 회생제동이 가장 강한데, 그란투리스모 폴고레처럼 완전히 one pedal까지 지원이 되는 건 아니고요. 딱 creeping 속도 있죠. 거기까지만 속도가 감속이 됩니다. 그래서 one pedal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거를 별로 안 좋아할 수도 있고요. 또는 이질감이 최대한 없는 걸 원한다 그러시면 좋아할 수도 있고 그렇습니다. 어쨌든 이렇게 디 투에서는 회생제동이 강하게 걸리는데, 이제 통상적인 그, 그러니까 원페달까지 지원이 되는 전기차에 비하면은 회생제동이 아주 그렇게 강하진 않고요. 그리고 paddle shift를 어, D 플러스로 하면은 이거는 타력주행 모드죠. 그래서 가속 페달 쭉 밟다가 발을 떼면은 이렇게 쭉 미끄러져가는 그런 타력주행이 강조가 됩니다. 내연기관보다 진동과 소음에서 유리한 건 맞는데 이 차만 놓고 보면은 정숙성이 아주 그렇게 좋은 편 아니고요. 이 차는 다른 거보다 보통 이렇게 구십이나 백으로 주행하잖아요. 그러면 이제 타이어 소음이 이 속도에서는 어, 가장 크게 이제 비중을 차지하는데, 이 차는 어, 바람 소리가 조금 더 큽니다. 구십에서 백보다, 백에서는. 왜냐하면 이렇게 구십 정도로 주행을 하잖아요. 그러면 뭔가 그 한 B필러 쪽에서 들려오는 그런 이제 바람 소리가 있어요. 그래서 다른 차에 비하면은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타이어 소리는 좀 덜 들리고, 어, 바람 소리가 조금 더 부각이 되는 편이죠. 이거 역시도 그란투리스모와 동일한데 드라이브 모드 다이얼 가운데 보면은 이렇게 버튼 하나 있거든요. 요거는 이제 감쇄력 조절인데 이걸로 드라이브 모드와 상관없이 댐핑만 좀 더 단단하게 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한번 누르면은 이렇게 S라고 뜨죠. 이렇게 댐핑을 S로 바꾸면은 제가 아까 하체 설명할 때 아, 뭔가 좀 이렇게 우당탕탕 하는 망아지 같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런 느낌이 좀 더 강조가 됩니다. 그래서 진짜 어, 안 좋은 노면에서 날뛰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상대적으로 감쇄력을 노멀로 하면은 뭔가 좀 더 포근하게 느껴지고 상대적으로 그렇습니다. 이 차의 출력이나 성격을 생각을 하면은 이 열 승차감은 무난한 편입니다. 일 열도 그렇긴 한데 이 열 승차감은 유독 노면에 따른 그 승차감의 편차가 좀 큰 것 같아요. 기본적으로 일 열보다 댐핑이 조금 더 단단하고요. 이제 일 열 같은 경우에는 지티 모드 기준으로 좀 탱탱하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 열 댐핑은 탱탱보다는 조금 단단에 좀 더 가깝고요. 그래서 안 좋은 노면에서는 그 충격이 좀 더 직접적으로 전달이 되긴 하죠. 그 좋은 노면에서는 생각보다 좀 매끄럽네 라고 생각이 되지만 안 좋은 노면 또는 과속방지턱으로 가면은 충격이 좀 더 직접적으로 전달이 돼서 방음 같은 경우에는 의외로 일 열과 큰 차이는 안 나는데 좀 안 좋은 노면에서의 그 댐핑 또는 승차감 차이는 있는 편이에요. 그래서 이 열 같은 경우에는 좌판 길이가 좀 짧긴 해도 전체적인 거주성은 좋거든요. 근데 하체의 승차감은 호불호를 탈 수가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 지금 같은 경우에는 어, 저 톨게이트 나와서 노면이 균일하지가 않거든요. 이제 보통 일반적인 승용차라면은 약간 좀 부드러운 서스펜션으로 인해서 좀 뭔가 이렇게 조금 눌러, 눌러주면서 또는 전장비가 보완을 하면서 그렇게 이제 쭉 가속을 하잖아요. 근데 이 차는 어 뭔가 최대한 그 개입을 안 하면서 이렇게 되게 들썩들썩 하면서 나가거든요. 그래서 이게 나쁘게 보면은 직진할 때 어 뭔가 안정성이 좀 떨어지는 느낌이기도 하지만, 다른 말로 하면 이게 또 그 마세라티의 또 감성 중 하나라서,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고객이 어느 정도 좀 이렇게 이해하는 이해심이 좀 필요하긴 한 거죠. 어쨌든 지금처럼 스포츠 모드에서는 이제 모든 세팅이 가장 공격적이 되는데, 이렇게 가속 페달의 초기 반응도 굉장히 빨라지기도 하지만 하체도 단단해지잖아요. 근데 이 차는 어, 운전할 때도 뭔가 아, 뒤에 댐핑도 많이 단단해지는구나 라고 좀 잘 느껴지네요. 이제 다른 차도 뭐 스포츠에서는 댐핑이 뒤도 단단해지잖아요. 근데 이 차는 유독 이렇게 운전할 때도 아, 지금 리어의 댐핑도 꽤 단단해졌네 라고 느낄 정도예요. 그 정도로 뒤가 좀 뭔가 이렇게 들썩들썩하죠. 그래서 이번에 그레칼레 폴고레를 시승을 했는데 결론은 그란투리스모 폴고레와 비슷합니다. 그러니까 기존에 내연기관을 사고 싶지만 마세라티 뭔가 좀 이렇게 부담스럽다 라고 한다면은 이 폴고레 전기차 버전이 대안이 될 수 있어요. 왜냐하면은 내연기관보다 전체적인 그 상품성이 좀 더 보편적이죠. 예를 들어서 뭐 진동이나 소음 또는 승차감이 내연기관보다 좀 더 보편적입니다. 그래서 기존에 마세라티 브랜드에게 호감이 있었던 분이라면은 이 전기차 버전이 대안이 될 수 있고요. 또는 이렇게 전기차 시대로 오면은 브랜드의 그 아이덴티티 있잖아요. 갖고 있는 그걸로 이제 차별화하기가 힘들겠구나 라는 생각이 다시 한번 드네요. 왜냐하면은 마세라티 하면은 이제 기존에 뭐 여러 가지 다른 것도 있지만 이제 사운드 이쪽이 좀 더 강세가 있었잖아요. 근데 이렇게 전기차로 오니까 물론 이제 가상 사운드가 있긴 하지만 또는 방향지시등 이런 소리, 이것도 약간 좀 뭔가 음악 같잖아요. 그런데 뭐 이것만 갖고는 소리로서 전기차라서는 아이덴티티 또는 상품성으로 내세우기는 조금 힘들지 않나 라고 생각이 됩니다. 어쨌든 결론은 그란투리스모 폴고레와 비슷한데 이제 결정적으로 이 차의 포지션이라든가 가격이 다르죠. 그란투리스모와 비교하면은 요즘 시대에 훨씬 더 많이 팔릴 수 있는 에스유브이 형태고요. 적당한 사이즈에. 심지어 가격도 좀 차이가 많이 납니다. 그란카브리오 폴고레 같은 경우에는 막 어 거의 삼억이잖아요. 근데 얘는 그거의 대략 절반적인 가격이에요.
그렇다 보니까 뭔가 상대적으로 이 차가 이제 정가가 일억 오천인데 훨씬 가격적으로 접근성이 좋아 보이죠. 이제 그러한 카브리오 폴고레 같은 경우에는 이제 웬만해서는 어, 잘 엄두가 안 나잖아요. 이억 팔천이니까. 근데 얘는 이제 정가가 일억 오천이니까 어, 뭔가 상대적으로 접근성이 좋아 보이긴 합니다. 심지어 에스유브이 형태고. 그래서 마세라티 입장에서는 그레칼레 폴고레가 중요한 모델이긴 하죠. 그래서 계속은 아니겠지만 이제 프로모션 기간에 가격을 일억 이천으로 파는데, 그러니까 일억 이천만 원대로 가니까 가격이 또 상대적으로 어, 또 꽤 싸 보이고, 왜냐하면 그 브랜드도 있고 심지어 배터리도 씨에이티엘 큰 용량이 들어가잖아요. 어, 그렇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프로모션 기간에 일억 이천이다 그러면은 뭔가 저렴해 보이긴 합니다. 물론 편의사양 면에서는 아쉬울 수가 있어요. 일억이 넘는 차로서는 내장재가 그래도 뭔가 좀 아쉬운 편이고, 심지어 요즘에 나온 신차로서는 디스플레이의 크기도 좀 작고 편의 사양도 좀 떨어지고, 예를 들어서 일억이 넘는 차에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없는 차가 굉장히 좀 드물거든요. 근데 이 차가 지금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없고 등등, 이제 그렇다 보니까 이제 편의 사양 면에서는 아쉬울 수가 있습니다. 근데 그레칼레 끼리만 놓고 보면은 가솔린보다는 이 전기차가 데일리적인 승차감에서는 한결 낫고요. 단점 중에 하나는 마무리인데, 보통 이제 이탈리아산이 마감이 조금 허술한 면이 있다고 하잖아요. 이 차 같은 경우도 이제 제가 지금 타고 있는 차는 이 유에스비 이 뭉치 있잖아요. 이게 지금 제대로 조립이 안 돼서 제가 이렇게 빼면 이렇게 이게 빠집니다. 물론 뭐 충전은 돼요. 충전이 안 되는 건 아니고 뭐 그런데 뭐 이렇다 보니까 마감 면에서 어떻게 보면 또 이게 감성인 거죠. 예, 이로써 마세라티 그레칼레 폴고레의 시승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